제가 추천드리는 가격에 사고 오르면 팔고, 자, 돈 벌기 쉽죠? 이게 무료라고? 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차트 분석가 코인선비입니다. 보실 영상은 2022년 8월 11일 오후 3시 25분에 제작되었음을 알려드리며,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자, 오늘도 저희 정보방은 15% 수익으로 시작을 했습니다. 8월 9일 엘프 237원에서 230원 사이 추천이 나갔고, 단타 수익 15%에서 30% 걸어두라고 체크를 해드렸는데, 바로 오늘 15% 슈팅이 나왔고 매도 걸어두신 분들은 수익 축하드립니다. 이런 식으로 매일 단타 종목 추천드리고 있고, 8월 1일부터 오늘까지 추천 나간 종목 중에서 10% 이상 수익 구간에 도달한 종목들을 추려봤는데요. 본업을 하시느라 실시간으로 매매 대응이 안 되시는 분들도 10%에서 20% 사이 매도를 추천드리며, 말씀드린 가격에 매수 걸어 드시고 수익 구간에 10%에만 매도를 하셨어도 지금 누적 수익률이 180%에 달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올라갈 준비가 된 종목들만 추천을 드리기 때문에 차트가 조금 밀리더라도 분할 매수로 평단가 낮춰가면서 기다리시면 대부분 이렇게 수익을 챙겨가실 수 있기 때문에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1 문자 남겨주시거나 저희 영상 하단 링크 소통방으로 입장 문의 남겨주시면 100% 무료로 매수 매도 손절 구간까지 다 잡아드리며 정말 가볍게 정보만 얻어가셔도 수익을 보실 수 있기 때문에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네, 먼저 비트코인 시황 말씀드리고 넘어가겠습니다. 어제 오후 미국 소비자 물가지수 발표가 예상치를 하회하면서 이번 고비도 잘 넘겨준 것으로 보입니다. 차트상으로도 상승 채널 하단에서 반등이 나왔기 때문에 여전히 우상향 진행 중으로 볼 수 있고, 이제 남은 숙제는 전고점 24.7K를 넘겨주냐 마느냐에서 갈릴 것으로 생각됩니다. 우선은 24.2K가 7월부터 돌파를 시도했던 저항이지만 안착에는 번번이 실패를 했던 구간입니다. 하지만 9월 FOMC까지 큰 이슈가 없다면 빠른 시일 내에 돌파를 예상 중이며 비트코인 시장은 우상향 차트를 이어갈 것으로 보입니다. 이어서 오늘 골렘코인도 슈팅이 나와줬는데요. 엘프, 골렘 이렇게 두 종목만 저희 정보방 오셔서 받아가셨으면 벌써 50%, 15% 벌어가시는 겁니다. 이렇게 가격이 다 올라간 코인들 매수하시면 다른 사람들 배만 불려주는 꼴이니까 매매가 어렵고 손해만 자꾸 보신다면 저희 정보방 입장하셔서 수익 챙겨가시길 바랍니다. 지나고 나서 보면 이렇게 좋은 차트가 없죠. 꾸준히 매집을 하면서 가격을 올려주는 모습이고, 매집이 끝난 후에 슈팅이 나온 모습입니다. 저희 정보방에서는 7월 29일에 300원대 가격에서 이미 추천이 나갔고, 이런 식으로 저희는 이미 올라가 있는 종목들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앞으로 먹을 구간이 많고 올라간 준비가 끝낸 종목들 위주로 말씀을 드리기 때문에 정보방 들어오셔서 매매해보시면 계좌 늘려가시는 걸 확실히 경험하시게 될 겁니다.
다음 급등 종목들도 정보방에서 공개할 예정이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골렘코인 이외에도 각 종목들별로 신규 진입 타점이나 고점에서 물려 계신 분들은 물타는 가격과 손절 라인까지 다 잡아드리며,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1 문자 남겨주시면 저희 정보방 이용하실 수 있게 도움을 드리고 있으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영상 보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며, 매매하실 때 매수 가격 잘 잡아도 매도를 너무 일찍 해서 수익이 아쉽거나 추격 매수하다가 고점에서 자주 물리신다면 저희 영상 하단 링크 소통방으로 입장 문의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비트코인 시황이나 차트 분석, 신규 진입 타점까지 잡아드리며 관련 뉴스까지 무료로 전달해드리니 부담없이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시길 바라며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